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리는 가끔씩 코트 주머니에 손을 넣어 작고 부드러운 분홍색 돌멩이를 만집니다. 잠깐 하던 일을 멈추고 감사드리고 일상의 많은 일들에서 생각을 바꾸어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찾아 느껴보고 마음을 가다듬고 심호흡을 할 수 있도록 상기시켜달라고 늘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. 과거에 보여주신 절대자의 선하심과 사랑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미래에 대해 절대자를 의지할 수 있도록 용기를 얻게 됩니다. 무엇이 여러분의 친구들이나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지요? 자녀들이 이 돌에 대해 묻거든 하나님의 백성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강을 건넜다고 말하라. 여호수아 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. 당신을 잠시 만나보고 선하심을 기억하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